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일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비운의 왕들입니다. 요시야 왕은 남왕국 유다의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의 부흥운동을 통해서 유다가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갈그미스 전투에서 요시야가 죽으면서 유다는 급격한 쇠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요시야가 죽고 난 다음 둘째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이십삼 세의 왕이 된 여호아하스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악하고 교만한 여호아하스가 왕이 된 지 석 달 만에 애굽 왕 바론 느고가 침공했습니다. 애굽 왕은 여호아하스를 포로로 잡아가고 요시야의 장자인 엘리야김을 왕으로 세웠고 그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러면서 친애굽 정권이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중동 세계는 바벨론으로 세력이 재편되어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을 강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이 여호야김 삼 년에 유다를 침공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야김은 친애굽에서 친바벨론으로 노선을 바꾸게 됩니다. 바벨론을 가까이 하는 것은 예레미야의 메시지와 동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따랐으면 좋았을 것인데 여호야김은 권력을 남용하고 정의를 무시하는 왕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악을 행하는 왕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교만해진 여호야김은 바벨론을 대적하면서 친애굽으로 바뀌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자 바벨론은 다시 유다 침공을 준비합니다. 바벨론 군대가 유다에 도착했을 때는 여호야김은 죽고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되어 있었습니다.
유다를 정복한 바벨론은 왕이 된 지 석 달 되어진 여호야긴을 포로로 잡아가고 여호야긴의 삼촌이요 요시야 왕의 셋째 아들이었던 맛다니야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시드기야로 바꾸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왕이 된 시드기야는 친바벨론 노선으로 시작했습니다. 시드기야 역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막는 왕이었습니다. 이때 유다 왕궁은 친애굽파와 친바벨론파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유다 왕궁이 친애굽파로 돌아서면 바벨론은 바로 유다를 치러 왔습니다. 당시 예레미야는 친바벨론파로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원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왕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친애굽으로 넘어갑니다. 요시야 왕 이후 네 명의 왕들 모두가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기에 자연스럽게 친애굽으로 넘어갑니다. 친애굽으로 갔을 때에 좀 더 아마 운신의 폭이 컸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인 바벨론 앞에 무릎을 꿇으라고 권고하십니다. 그러나 유다 왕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애굽으로 갔습니다. 바벨론에 의해 왕이 되어진 시드기야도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애굽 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사용해서 유다를 공격하십니다. 바벨론에 항복할 것을 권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끝까지 바벨론을 대항했던 유다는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시드기야는 자신의 눈앞에서 아들들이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두 눈이 뽑힌 채 바벨론 땅까지 쇠사슬에 묶여서 끌려갔습니다. 마지막 네 왕들의 처참한 최후와 실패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바벨론을 따라가지 않고 애굽을 따라갔습니다. 그 결과 모든 왕들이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하나님의 명백한 말씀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세력을 만들어서 조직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습니다. 성경 말씀과 명백하게 반대하는 무리들의 반대편에 서야 합니다. 그것이 사회, 정치적인 것과 연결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패망의 시간에도 하나님은 최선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곳에 새로운 길이 있습니다. 오늘 위기 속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불행의 시작이 뭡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부터입니다. 오늘 하루 살면서 하나님의 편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가는 그러한 날들이 되기를 바랍니다.